가정이라는 것이 우리 사회의 축소판이잖아요. 그죠? 아이들이 자신의 감정도 잘 모르고 표현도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감정을 들여다보고 수용해주는 그런 경험이 아이의 자존감과도 밀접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하지만 우리가 가르쳐야 될 것은 분명히 있죠. 자, 우리가 모든 것을 다 해주게 되면 너무 허용적인 그런 부모가 될 수가 있는데요. 친구를 다치게 했거나 꼭 지켜야 될 규칙을 안 지켰거나 어떤 행동을 하지 말아야 하는지 가르쳐야 될 때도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몸이 너무 힘들 때는 모든 것을 아이에게 맞추기가 쉽지가 않죠. 가끔은 엄마 오늘 몸이 힘드네, 오늘은 집에서 놀자 라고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 라는 이야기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살아가다 보면 모든 것을 다 할 수는 없고 가끔은 내가 하고 싶은 것도 조금 참아야 될 때도 있죠. 자, 엄마가 아이를 사랑하는 마음은 충분히 표현을 하되 너무 엄마가 힘들 때는 좀 쉬어야지 더 잘 놀아줄 수 있어, 좀 이렇게 이야기를 해보는 겁니다. 제대로 놀아주지도 않고 이렇게 계속 거절의 경험만 반복되다 보면 주눅이 들고 애착을 잘 형성하지 못해서 불안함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많은 사랑을 느끼는 이런 시간이 반복될수록 엄마가 안 된다고 했어도 자신의 마음까지 거절당하지 않는다는 것을 충분히 느낄 수가 있습니다. 아이들의 어떤 선택권을 많이 주고 존중해주는 그런 부모님들이 많으시죠. 자, 그런데 선택하게 한다는 것, 그리고 주도권을 넘기는 것은 엄연히 다릅니다. 부모의 권위가 사라지게 되면요, 오히려 아이에게 끌려다니게 될 수도 있는데요.